우리 고종성 집사님, 김선영 집사님의 아이 고요한, 고요한인지 고요한인지 잘 모르겠습니다만은 요한이, 그리고 이승엽 집사님, 이영선 집사님 둘째 은송이, 이은송, 은혜로운 찬송 뭐 이런 의미입니다. 우리 같이 축복하십시오. 셋을 키워봤기 때문에 <laughs> 가능합니다. 같이 기도하십시다. 하나님 아버지, 고종성 이선영 집사님 가정에 요한이를 선물로 주시고 이승엽 집사님, 이영선 집사님 가정에 은송이를 선물로 주신 것 감사합니다. 하나님이 주신 여호와의 기업입니다. 하늘에서 내려온 상급입니다. 늘 이 사실 기억하면서 어린 생명들 하나님의 진리의 말씀으로 양육하게 하시고 하나님 중심의 신앙을 가질 수 있도록 믿음으로 양육할 수 있도록 축복하여 주옵소서. 말씀이 떠나지 않는 가정 되게 하시고 찬송이 떠나지 않는 가정 되게 하시고 엄마 아빠가 무릎 꿇고 기도하는 그 기도로 귀한 생명들 자라나게 하여 주옵소서. 세상을 아름답게 변화시킬 수 있는 하나님의 사람들 되게 하시고 인생길 걸어가는 동안 예수 그리스도처럼 하나님께 사랑받으며 사람들에게 칭송받을 수 있는 귀한 어린 심령들 되게 하여 주옵소서. 악한 사람은 근접도 하지 못하도록 하시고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사람들 틈에서 예수 그리스도의 사람으로 든든히 세워져 갈 수 있도록 축복하여 주옵소서. 혼자 인생을 걸어가는 것이 아니라 내 힘으로 살아가는 것이 아니라 성령의 도우심으로 살아갈 수 있는 하나님의 사람들 되게 하여 주옵소서. 가정 가정마다 하나님의 평강으로 채우시고 엄마 아빠에게 주의 성령으로 충만케 하시고 하나님 어린 영혼들을 위해서 기도하는 엄마 아빠의 기도가 어린 인생, 어린 생명들의 길을 밝히는 아름다운 기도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가정의 아이들을 기를 수 있는 물질적인 넉넉함 허락하여 주옵소서. 감사하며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합나이다. 아멘. 예, 아, 너무 예뻐요. 나중에 한번 보십시오.